제4편 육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제1장 십성론. 자, 십성과 육친인데요. 먼저 십성의 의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십성이라는 게 뭔지. 자, 육신은 주인공인 일간과 나머지 7글자죠. 그러니까 팔자니까 7글자죠. 나 자신을 뺀 다른 7글자와의 관계를 나타낸 것으로 육친, 십신, 십성이라고도 한다. 즉 사주 주인공에 해당하는 것이 일간이죠. 또는 일주 기신, 즉 이 몸기자가 이제 자기를 의미하죠. 자기 몸과 나머지 글자와의 생극관계와 음양의 차이를 가려 부모, 형제와 처자식 또는 남편과의 혈연관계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명예, 대인관계, 지식과 기술, 권리와 의무, 의식주와 재산 등을 구분한 것을 말한다. <clears throat> 자, 육신은 그 특성에 따라서 인성, 관성, 재성, 식상성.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뒤에서 좀 이따 바로 나오니까 그때 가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요. 인성, 관성, 재성, 식상성, 비겁. 5개가 있어요. 자, 내가 있고 비견이 있고 겁재가 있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기준으로 비견, 겁재, 나와 같은 게 비견, 겁재. 그 다음에 내가 누굴 생해주는 거, 내가 자식을 키우는 거 뭐예요? 내 기운을 빼서 설기시키는 거죠. 그거를 식신, 상관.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것을 극하는 거, 내가 통제하는 거, 지배하고 사는 거, 그게 내 재물이고, 그 다음에 재물에는 올바른 재물, 정재와 편재가 있고요. 관성은 내가 어떤 사회에 속해서 사회로부터의 제재, 통제를 받고 사는 것을 이제 관성이라고 하는데, 관성에도 올바른 관과 그 편향된 관, 그래서 정관, 편관. 그 다음에 인성은 나를 키워주는 거, 나를 생해주는 거, 이거를 인성이라고 하는데, 인성에도 정인과 편인 이렇게 해서 총 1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이 5개 인성, 관성, 재성, 식상, 비겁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음양에 따라서 정인, 편인, 정관, 편관, 정재, 편재, 식신, 상관, 비견, 겁재 이렇게 10개로 나눕니다. 이거를 이제 십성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의 오성과 아신, 즉 나를 포함하여 육신이 된다. 이 중에서 앞에 오성을 음양의 구분에 따라서 다시 자세히 나누면 십신이 된다. 즉 십성이 되는 거예요. 이건 뒤에서 설명이 나오니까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신은 다시 크게 나누어서 정과 편으로 나눈다. 정은 올바른 거죠. 우리가 동양학에서 올바르다는 건 뭐예요? 음양이 골고루 있는 거, 즉 음과 양이 배합이 올바로 되어 있는 거. 이것을 음양이 다른 것을 우리가 정이라고 하고, 편이라는 것은 한쪽으로 치우쳤다 그 말이죠. 한쪽으로 치우친 거기 때문에 음양이 한쪽으로 치우쳐 편중되어 있다는 거, 즉 양이 양을 만나고 음이 음을 만나고 이런 것을 편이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십신의 종류는 인성에서 정인과 편인으로, 관성에서 정관과 편관으로, 재성에서 정재와 편재로, 식상성에서 식신과 상관으로, 비겁에서 비견과 겁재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해서 했는데, 자, 이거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성의 종류를 볼게요. 자, 비견 겁재는 뭐냐면 나와 같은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한번 이거를 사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휴대폰에 만세력, 뭐 원각 만세력이라든가 다른 만세력을 보시면 있죠? 자, 이거 보시면, 자, 일간이 이거예요. 자, 연간, 월간, 일간, 시간. 연지, 월지, 일지, 시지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연월, 일시 또는 근묘, 화실 이랬었죠? 자, 저는 병화일주예요. 병화일주. 이게 이제 제 중심이 되고, 이것을 통해서 이것과의 관계. 자, 나와 같은 거니까 비견. 그 다음에 목생화로 나를 생해주니까 인성. 그 다음에 화생토로 내가 누군가를 생해주니까 식상. 그 다음에 화극금으로 내가 극을 하니까 재성. 그 다음에 목생화로 나를 생해주니까 인성. 그 다음에 화극금으로 내가 생해주니까 재성. 그런데 이게 편재, 정막이 편정, 편정 이런 말 있죠? 이거는 이제 좀 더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음양의 이치가 음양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런 것처럼 이 나를 일간으로 중심으로 해서 요거를 전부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육친은 아까 말씀드렸죠. 육친은 이제 어떻게 보면 육친 관계인데, 예컨대 뭐 정인은 뭐다? 어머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편재는 뭐다? 아버지. 비견은 형제. 뭐 이런 식으로 보기도 하고, 또 이 자리가 조상하고 조상 국가 자리고, 부모 형제 자리고, 나와 처 자리, 그 다음에 자식 관계 이런 거 금요화실로도 보는 방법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있는데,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견 겁재는 나와 같은 거예요. 근데 비견은 뭐냐면 비알비자 어깨견자예요. 나와 어깨를 같이 하는 건 뭐예요? 내 형제라는 거죠. 그러면 나와 동일한 걸 말해요. 내가 어떤 나무면 나무를 말하죠. 화면 화를 말하고. 근데 나 어깨를 나란히 하기 때문에 뭐예요? 음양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간과 음양 오행이 같은 거. 오행이 같고, 즉 오행은 목화토금수죠. 목화토금수이기 때문에 같은 걸 말해요. 그리고 음양은 이제 다른 거죠. 음양은 음과 양을 말하는데 비견은 같은 거. 그래서 음은 음, 양은 양 이렇게 모인 거를 비견이라고 하고요. 겁재는 형제는 형제인데 내 재물을 겁탈해 간다 그래요. 그래서 나와 같은 일간과 오행이 같으나 음양이 달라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clears throat> 우리 여자분들 화내겠지만, 자, 여자 형제가 있어요. 여자 형제가 있으면 아버지, 이제 이건 예를 든 겁니다. 여자분들 화내지 마시고, 저기 아버지로부터 내가 상속을 물려받을 수 있는데 요즘은 이제 남녀가 동등하게 막 주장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이 시집을 가버리면 내 여동생이 다른 데 시집 가면 그 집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내 집 사람이 아니고. 그런데 내 재물을 뺏어가지고, 뺏은다도 내 재물을 정당하게 권리를 가지고 그분이 주장 권리니까 가지고 그쪽으로 그 집에 도움이 되는 거죠. 내 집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내 재물을 어떻게 보면 겁탈해 갔다, 이렇게 따지면 돼요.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죠. 남자 형제는 좀 덜하죠. 그래도 뭐 좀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예를 도와드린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자, 이걸 볼게요. 자, 갑목이에요. 갑목은 무슨 목이죠? 무슨 목이죠? 양의 목이에요. 양의 목. 그러면 자, 비견은 뭐냐면 갑목. 갑목이 양목이죠. 그 다음에 지지에서 뭐냐면 인목. 이게 양목이에요. 근데 이 지지에 대해서는 이거를 비견겁재라든가 이 십성으로 논할 게 아니고 이거를 이제 십이운성으로 논해야 된다라고 그렇게도 이야기하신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여기서는 그냥 한번 같이 여러분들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할게요. 자, 그러면 같은 자 목이면서 음양이 다른 건 뭐예요? 을목과 묘목이 있죠. 이거는 뭐예요? 겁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반대로 을목이 일간이다. 그러면 을목은 뭐예요? 음의 목이죠. 음의 목이면 비견은 뭐예요? 을묘. 자, 이 을묘가 같은 을묘가 비견이 되는 거고, 갑이는 뭐예요? 플러스이기 때문에 양이기 때문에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또 겁재가 되는 거예요. 즉 일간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자, 병정도 마찬가지죠. 병화가 양의 화죠. 양의 화기 때문에 병과 사화가 양이라고 그랬죠. 그렇죠? 자, 이거는 사화는 용으로 뭐 이야기하는 겁니다. 체로는 음이지만 용으로는 양이죠. 그 다음에 정화는 뭐, 정화나 오화는 뭐예요? 음이죠. 그렇기 때문에 겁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꾸 연습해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바로바로 안 되는데, 자, 정화는 뭐냐면 음의 화죠. 음의 화기 때문에 정오가 음의 화기 때문에 비견이 되고, 병사는 뭐죠? 양의 화기 때문에 겁재가 되고, 무토는 양의 토죠. 그렇기 때문에 진술충하고 천간의 무토가 양의 토죠. 그렇기 때문에 무진술 이게 뭐다? 비견이 되고, 자, 축미충 이건 뭐죠? 음이라고 그랬죠. 이 가운데 길게 마이너스 표시가 있다고 그랬죠. 이게 축미충이 음이고 기토가 음이기 때문에 겁재가 되는 거죠. 기토 입장에서는 자, 이 기하고 축미충이 양으로 가서 올라가서, 아니, 이 같이 올라가서 비견으로 가고, 무토와 진토와 술토는 음이 되는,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겁재가 되는 거죠. 자, 경금하고 신금은 경금은 양의 금이고 신금은 음의 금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신은 뭐다? 경금과 신금은 양의 금이기 때문에 비견이 되고, 신금과 유금은 음의 금이기 때문에 이게 뭐다? 겁재가 되는 거예요. 신금 입장에서는 신금과 유금이 마이너스 금, 음의 금이기 때문에 비견이 되고, 경금과 신금은 양의 금이기 때문에 겁재가 되는 거고, 임수도 마찬가지예요. 임수와 계수는 임수가 양의 수고 계수가 음의 수이기 때문에, 자, 임수와 해수는 양의 수이기 때문에 비견이 되고, 계수와 자수는 음의 수이기 때문에 겁재가 되고, 자, 계수 입장에서는 계수와 자수가 비견이 되고, 임수가 해수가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겁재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즉 비견 겁재는 뭐다? 나와 음양이 같다. 단 비견은 나와 음양이 같고 겁재는 나와 음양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자, 인성은 뭐냐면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거예요. 나를 생해주는 건데, 자, 보통 인성은 뭐냐면 우리가 도장을 말해. 도장의 끈, 인수할 때 도장의 끈이고, 도장을 갖고 있다는 건 뭐예요? 어떤 권력을 갖고 있고 권한을 갖고 있고 권리를 갖고 있고 문서를 의미한다. 그래서 편인은 뭐냐면 편향된 인성이기 때문에 음양이 같은 거죠. 일간과 일간을 생하기는 하는데 그러면 인성인데 오행이 생하는 거긴 하지만 음양이 뭐다? 같은 거. 그러면 나를 생하지만 음양이 다른 것은 뭐다? 정인. 그래서 음양이 원칙적으로 다른 것을 올바로 본다고 그랬어요. 그게 정자가 붙은다고 그랬어요. 자, 정인은 인수라고도 하고 편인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효신, 뭐 도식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도식은 밥그릇을 엎어버렸다. 효신은 이게 올빼미 효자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편인이 다른 작용을 할 때 쓰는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효신과 도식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표로인데 여러분들 한번 이거를 그려놓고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 다 집어넣어 보시면 돼요. 자, 갑목 입장에서는 생해주는 게 뭐죠? 갑목을 생해주는 건 수죠. 그럼 여기 다 수예요. 근데 음양이 같으면 편인, 음양이 틀리면 정인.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을목인데 생해주는 건 뭐죠? 수죠. 근데 그러면은 정인은 뭐냐면 양의 수가 와야죠. 임수와 해수가 정인이 되고 계와 자수는 편인이 되는 겁니다. 자, 화를 생해주는 건 뭐죠? 목이죠. 그럼 전부 여기 목이 와요. 목의 음양에 따라서 편인 정인을 나눈다. 무토 기토는 토죠. 토기 때문에 화생토, 화생토가 이 인성이기 때문에 화에 관한 게 전부 뭐죠? 여기서 음양에 따라서 편인 정인 나눠지고, 자, 경금 신금은 금이기 때문에 토생금이죠. 그럼 여기는 토가 오겠죠. 그래서 토의 음양에 따라서 역시 편인 정인 나눠진다.
임수계수 마찬가지로 금생수죠. 그러면 여기는 금이 오겠죠. 금의 양의 음에 따라서 편인정인으로 나뉜다. 재성은 내가 통제하는 거야. 내가 극을 할 수 있는 거. 그러면은 내 재물. 옛날에는 처도 내가 통제한다고 봤겠죠. 그래서 했는데 요즘은 처를 통제한다는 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봤고 옛날에는 그 재물과 그래서 남자에게 있어서 재성은 처도 되고 돈도 된다 이렇게 보시고 여성에게 있어서 재성은 재물로 본다, 재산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편재는 뭐죠? 치우친 거니까 뭐예요? 내가 극을 하긴 하는데 뭐예요? 음양이 같은 거, 그죠? 자, 정은 음양이 다른 거 쉽죠? 편정 요것만 잘 이해하시면 되죠. 자, 목이 극하는 건 뭐예요? 토죠. 그러니까 토에 관한 게 여기 나옵니다. 토에 관한 게. 그 다음에 병은 뭐죠? 화극금이죠. 여기 금이 나오겠죠. 무토는 뭐죠? 무토기토는 토극수죠. 그럼 수에 관한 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경금신금은 금금목, 여기 목이 나오겠죠. 임수계수는 수극화, 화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극하는 게 뭔지, 내가 극하는 오행이 뭔지, 그리고 그 음양에 따라서 정재, 편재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한 번씩 공란을 이렇게 메꿔보세요. 자, 관성은 뭐냐면 나를 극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극을 받는 거예요. 내가 극을 받는 거 뭐예요? 직장에서 여러분들 직장 다니면서 상사로부터 극을 받죠? 어떤 조직의 극을 받죠? 국가로부터 통제를 받죠? 자, 이런 게 전부 관이에요. 그래서 관이 이제 없으신 분들은 이 통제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관리, 관직, 권력은 위임받은 것으로 통제를 받는다. 조직적이고 행정가, 공무원, 고지식, 규정준수, 선호자, 안정된 직업을 선호함으로 영업직은 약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어떤 사람은 그 통제를 하면 싫어요. 그냥 뛰쳐나가 버려요. 그런 사람은 이게 안 맞겠죠. 조직적인 조직사회, 답답한 조직에서도 묵묵하게 견디는 분 있죠. 이런 분들 우리가 공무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관이 투철한 사람들은 공무원으로 많이 보는 이유가 그냥 거기에 속해서 있어요. 요즘은 공무원들이 사람들이 이제 옛날에는 공무원을 중요시 여겼죠. 왜냐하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근데 요즘은 공무원들은 별로 이제 그 공무원보다 연예인 이런 쪽을 원하죠. 연예인은 관을 싫어해요. 왜냐하면 연예인은 우리가 봤을 때 자기 기를 발산하는 것 때문에 식상으로 보거든요. 근데 이 식상은 뭐냐면 관을 극을 해요. 식극관이라고 관을 극을 해버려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갑목일주인데 내가 내 기운을 빼내는 건 뭐야? 목생화죠. 화죠. 근데 관은 뭐예요? 나를 극하는 거기 때문에 금금목이기 때문에 금이죠. 그런데 화가 가서 금을 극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그런 관계를 이제 나중에 배울 건데 사주 감명할 때 어쨌든 이 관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통제에 익숙한 사람들. 그래서 이거는 주로 공무원 쪽이다. 근데 편관은 뭐죠? 통제는 받긴 받는데 한쪽으로 치우쳐 받는 거예요. 음양이 같은 거. 예컨대 이제 우리 조폭사회라든가 그런 쪽에서도 통제 잘 받죠. 더 지나치게 통제를 하죠. 그래서 이건 좀 지나치게 하면은 살로 작용한다. 이렇게 해서 칠살이라고도 합니다. 편관은 칠살이라고 한다. 정관은 저기 음양이 다른 거죠. 나를 그걸 하긴 하지만. 그래서 남자에게 있어서 자식은 관이에요. 관. 왜냐하면 자식을 못 이긴다고 그러죠. 부모가 자식을 못 이기는데 자식이 나를 그걸 하는 거예요. 실은 남자에게 있어서 그래요. 여자에게서는 뭐예요? 내가 낳았잖아요. 자식을. 내가 낳은 거기 때문에 내 길을 빼준 거예요. 그러면은 식신이라든 상관이 자식이 되지만 남자에게서는 여자가 애를 낳으면 그 애가 남편을 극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에게 있어서는 관이 자식이다. 이건 참고로 나중에 나오긴 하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볼까요? 자, 갑목에게 있어서 극을 하는 거 뭐예요? 금극목이죠. 자, 금이 극을 합니다. 그 다음에 화를 극하는 건 뭐죠? 수죠. 그 다음에 토를 극하는 건 뭐예요? 목이죠. 목극토. 그 다음에 금을 극하는 건 뭐죠? 화극금이죠. 그래서 화. 그 다음에 수를 극하는 건 뭐죠? 토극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는 거에 따라서 음양에 따라서 음양이 같은 뭐다? 편관. 그 다음에 음양이 다르면 정관. 그런데 우리가 이 각각의 천간과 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돼요? 이거를 음양을 다 구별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죠? 이건 앞에서 했기 때문에 한번 참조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식신과 상관을 보겠습니다. 식상이라고 하는데, 자, 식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식신이 뭐예요? 우리가 뭐 식객이니 식신이 뭐예요? 밥 먹으러 다니는 거죠, 이게. 밥 먹으러 다니는 거는 뭐예요? 그 내 기운을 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생해 주는 거예요. 내가 밥을 만들어서 누구에게 준다든지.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우리 주변의 육친을 생각해 보면 어머니겠죠. 어머니. 어머니가 내 기운을 빼가지고 젖을 먹이고, 그 다음에 밥을 해서 애들을 먹이고, 이게 이제 식신이 뭐냐면 내 기운을 빼서 누군가를 생해 주는 거예요. 자, 식신은 여기는 원래 음양이 같은 뭘 써야 돼요? 원래 편식이라고 했죠. 편식. 그쵸? 편식이라고 되죠. 왜냐하면 치우친 건 지금까지 다 편을 썼잖아요. 근데 편식한다 그러면 느낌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래서 편식을 안 쓰고 식신이라고 하고, 상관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정관이라 정상이라고 해야죠. 정상. 정식이라고 해야 되죠. 근데 음양이 다르다 해서 이렇게 하니까 이 부분은 좀 말이 애매해서 그렇게 쓰지 않고 음양이 같으면 식신. 그러니까 식신이 음양이 다른 것은 음양이 같으면 별로 안 좋게 봤어요. 근데 식신은 음양이 같아도 좋게 봐요. 왜냐하면 먹여 살려주는 거니까, 내 기운을 빼주는 거니까. 그 다음에 상관은 음양이 다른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화의 입장에서, 아니, 목의 입장에서 내 기운을 빼는 건 뭐예요? 목생화죠. 그럼 여기에 화가 있어요. 자, 병과 사는 플러스 화예요. 목화도 양의 목, 양의 화. 그러니까 음양이 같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식신이 되는 거죠. 을목에게는 있어서 뭐가 되죠? 이것이 겁재가, 상관이 돼버리죠. 음양이 다르니까. 자, 을목에게 있어서 정화오화는 음의 화예요. 그러면 음양이 같기 때문에 목생화에게는 화인데 몸양이 같기 때문에 식신이죠. 그런데 갑목에게는 뭐예요? 상관이 되죠. 이렇게 오는 거죠. 자, 병화 입장에서는 화가 생겨주는 건 뭐죠? 토죠. 그쵸? 화가 생겨주는 건 토. 그래서 여기 토가 나오죠. 그래서 자, 화가 양의 토인데 여기 무토가 뭐예요? 진술충, 양의 토고 무토, 천간의 무토가 양의 토이기 때문에 뭐죠? 이게 식신이 돼요. 그렇죠? 정화에게 있어서는 이게 상관이 되겠죠. 음양이 다르니까. 자, 정화에게 있어서는 충미토, 이게 마이너스 토고 기토가 음의 토이기 때문에 음양이 같기 때문에 이게 뭐가 돼요? 식신이 되고, 병화에게 있어서는 기토와 충미토가 뭐가 된다? 상관이 되는 거죠. 자, 무토와 기토가 있는데 무토, 기토는 토죠. 그러면 뭐죠? 생해주는 건 토생금. 그럼 금이 오겠죠. 자, 무토가 양의 토인데 경금과 신금이 양의 금이에요. 그러면 음양이 같기 때문에 뭐다? 식신. 기토에게 있어서는 상관. 그렇죠? 자, 신금과 유금은 음의 토기 때문에, 음의 금이기 때문에 기토에게 있어서는 이게 뭐죠? 식신. 무토에게 있어서는 이거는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상관. 자, 경금과 신금인데 경금과 신금은 뭐죠? 금이죠. 금의 생해주는 건 뭐예요? 금생수죠. 근데 경금은 양의 금이에요. 그런데 임수와 해수는 양의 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식신이 되고, 신금에게 있어서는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뭐다? 이거는 상관이 돼요. 계수와 자수는 신금에게 있어서는 음의 금에다가 음의 수기 때문에 식신이 되고, 자, 경금에게 있어서는 뭐가 되냐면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상관이 되는 거죠. 이건 한 번에 안 되고 여러분들 자꾸 사주 볼 때마다 이걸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이게 좀 시간이 좀, 이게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자, 임수 계수는 수예요. 수는 무엇을 생하죠? 수생목, 목이죠. 그럼 목이 나오겠죠. 자, 임수가 양의 수인데 갑목과 임목은 뭐죠? 양의 목이에요. 그러니까 음양이 같기 때문에 이게 식신. 자, 계수에게는 이게 뭐예요? 상관이죠. 음양이 다르니까. 계수가 음의 수이기 때문에 을묘, 을목과 묘목은 음의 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음양이 같기 때문에 이게 식신이 되고, 임수에게 있어서는 이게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뭐가 된다? 상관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자, 여러분들이 자, 이건 밑에 말로 표현해놨으니까 요 표를 보시고요. 요거를 한번 쭉 이렇게 써보시고 요 비견겁재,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인정인, 편재, 정재, 그 다음에 편관, 정관 이런 거를 이게 다 한번 여러분들이 메꿔 넣어보세요. 이게 맞나 맞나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고 익숙할 때까지 하시고, 자, 요거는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거를 다 말로 쓰기 풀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여러분들이 참조해서 이거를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는 게, 앞에서도 제가 오행에서 오행편에서 다 이야기했어요. 자, 해수와 자수와 사와 오화가 뭐가 바뀌었다? 체와 용이 다르다 그랬어요. 그렇죠? 체와 용이 다르다. 그래서 해수와 자수를 보면 원래 자수가 뭐예요? 양이죠. 어떻게 양인지 알아요? 갑자. 갑자 시작하죠. 갑자. 그러면 갑은 뭐예요? 양이죠. 우리 60갑자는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만 모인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갑자기 때문에 갑하고 갑이 플러스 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의 목이기 때문에 자수도 양의 수예요. 원래는. 그런데 체는 그렇지만 물이 적어요. 자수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음으로 보고 용에 있어서 해수는 원래 음의 수지만 뭐다? 물이 많기 때문에 바다 해자라면서 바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죠. 바다 해자. 물론 글자는 다르지만 물이 많기 때문에 이걸 뭘로 본다? 용에 있어서는 양으로 본다. 이렇게 이해하시라고 했어요. 자, 사오도 마찬가지예요. 사오도. 자, 오화가 원래는 체예요. 체에서는 양이에요. 예컨대 병오 있잖아요. 60갑자 중에 병오. 병오. 병사는 없어요. 병오는 있어요. 그러니까 아, 병화가 양인데 오가 같이 있으면 아, 오화가 원래 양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죠. 이게 체에 있어서는 양인데 오화는 불이 꺼져가는 단계에 있어서 오화예요. 그러니까 불길이 다 꺼져가면 뭐예요? 굉장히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다? 음의 용에 있어서는 뭘로 쓰인다? 음으로 쓰인다. 그 말이죠. 자, 사화는 원래 우리 을사년 을사조약 있었죠. 을사조약. 을은 뭐예요? 을목은 음의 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을과 결합됐다는 건 사가 뭐예요? 마이너스라는 거, 음의. 그런데 체는 마이너스지만, 체는 음이지만 이 사화는 불길이 처음에 확 일어나기 때문에 용에 있어서는 뭘 쓴다? 양으로 쓴다. 지금 이거 지금 서너 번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이거 혹시 또 까먹으신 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체에서 양인지 음인지를 뭘로 한다? 60갑자를 보면 안다. 예컨대 병오, 을사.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경자. 올해 경자년이잖아요. 경금은 뭐예요? 양의 금이에요. 그러니까 경자년. 그 다음에 내년에 뭐예요? 신축.
작년이 기해년이었죠. 기해. 기토는 뭐예요? 무토가 양의 토고 기토가 음의 토잖아요. 그러니까 기해는 뭐예요? 음의 토잖아요. 그러니까 아, 해가 체에 있어서는 음이구나 원래. 그래서 이 원래 해수는 음이고 자수는 양이고, 그런데 실제로 쓰임새는 이 세력의 크기에 따라서 바뀌었다. 사화도 마찬가지 을사 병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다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이 십성을 봤는데, 이 십신 이걸 봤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표를 항상 지우고 요거를 지우시고 여러분들이 이 공란을 메꾸는 연습을 좀 몇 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다 여러분들 것이 될 걸로 봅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육신론에서 먼저 십신을 살펴봤습니다.